오늘의 컨셉은 잘 쓰면 약이고 못 쓰면 독이 되는 그런 컨셉입니다. 모양은 사각형 단순한 형태이지만 선택하시는 타일의 사이즈와 배경색과 공간에 어떻게 적용하셨는지, 소품까지 어떻게 배치하셨는지에 따라서 센스 있는 연출과 내지는 극악의 디자인을 만들어 내실 수 있는 그런 패턴입니다. 보시는 타일은 300에 600 사이즈에 100, 100으로 놓느냐 50에 50으로 넣느냐 그보다 작은 사이즈로 넣느냐의 차이만 있습니다. 물론 배경색도 차이가 있고요. 우측에 100에 100 사이즈는 단일 사이즈로도 출시가 되어 있어 그 자체의 100에 100 사이즈로도 시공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300에 600짜리를 모아놨을 때 그 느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보려고 시공도 같이 해보았습니다. 오늘 준비한 세 종의 스타일을 다 모았습니다. 그냥 한번 해보시는 게 편하실 듯 싶어서요. 오늘 선택했던 타일 중에 개인적으로 지금 보시는 타일이 제일 마음에 들었던 타일인데 8장 중에 6장이 파손되어 2장만으로 샘플링을 하다 보니 원래의 느낌을 전달하기에는 부족함이 남아 아쉬움이 남았습니다. 사각 패턴을 가지고도 다양한 연출을 시도할 수 있다는 게 느껴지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사각 특집인 만큼 벽만 사각으로 하기 아쉬워서 바닥까지 사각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닥 타일이긴 하지만 벽으로 쓰셔도 큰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타일 사이즈는 300에 300 동일하고 타일 안에 사각형 사이즈 50에 50도 동일하고 배경 컬러만 다릅니다. 매직 컬러도 흰색으로 맞췄습니다.
바닥 타일까지 포함해서 전체를 모아놨는데요. 어떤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지만 제 생각은 병원의 느낌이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미안해요.
그래서 제 생각은 포인트 타일로 쓰시거나 이런 느낌의 연출을 추구하시는 편이 좋을 듯 합니다. 다음 영상은 에폭시를 사용한 자기질 타일 시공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